독립해서 살고 있다는 건 바로 월세, 관리비, 공과금 등등을 내야 된다는 소리죠. 어, 여기저기 짬나는 시간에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찾아봤는데요. 그러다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구한 알바는 공유 오피스 청소 아르바이트인데요. 출근 전에 새벽 시간을 활용하기로 한 겁니다. 어차피 일찍 일어나는 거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하면 좋잖아요. 새벽에 이렇게 유산소 운동한다 라고 생각하니까 또 좋더라고요. 운동도 하고 돈도 벌고 미라클 모닝도 반강제로 하게 되고 일석이조 아닌가요?
I've been sitting wondering in my bedroom.
그리고 주말 토요일 오전, 주말 오전 시간에도 헬스장 인포 알바도 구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곳이 외국인 손님들이 많은 곳이라서 영어로 안내해줄 사람을 구하시더라고요. 저도 다시 영어 공부 텐션도 올리고 돈도 벌고 주말 시간도 활용하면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이 알바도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본업 이외에 남는 시간에 여러 개의 알바를 통해서 월세랑 관리비를 충당하려고 해요.